네, 안녕하세요. 이음트럭입니다. 네, 오랜만에 특장차로 찾아뵙습니다. 네, 원래 특장차 전문인데 요즘 윙바디랑 카고트럭만 소개시켜드렸죠. 네, 이 차량은 다산에서 나온 CT300 30m 작업이 가능한 단축 모델이에요. 고소작업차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단축 모델 중고로 찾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네, 17년식에 9만 킬로 주행했고요. 지금 손님이 오셔서 테스팅 중이십니다. 아무래도 장비는 사실 저희보다도 더 잘 만지시고 익숙하신 분들이라 전문가님 한 분 모셔서 지금 차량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저기 리모컨 조정하시는 분께서가 전문가님이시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차량을 한번 테스팅 할 겁니다. 일단 이 차량은 여기 보시면은 아웃트리거 쪽 보시면 하얀색 있죠? 요런 게 비파괴 검사가 다 된 거고요. 안전검사가 다 완료된 겁니다. 네, 당연히 무선 리모컨 있고요. 윈치도 있고, 그 다음에 30m까지 작업 가능한 고소작업차입니다. 다산이 순위로 굳이 따지자고 하면 고소작업차 중에 한 3, 4위 정도 하죠. 한신이나 호룡이 있으니까요. 그 나머지 아래 등급들 브랜드들은, 근데 제가 물어봤어요. 굳이 한신이나 호룡이랑 차이가 많이 나냐. 근데 여기 두 대 가지고 계신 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큰 차이가 없다고 합니다. 네. 지금 그리고 이 차량은 당연히 요소수 타입이 들어가고요. 오늘 날이 굉장히 추워요. 지금 현재 영하 4도이고 손이 솔직히 영상 촬영하면서 손이랑 입이 <laughs> 엄청 얼어 있습니다. <laughs> 네, 이 차량 지금 붐대 쭉 다 뺐고요. 저희가 갖고 왔을 때 당시에 여기 보시면은 장비가 붐대를 다 뽑았을 때 그 크랙 간 거나 휘어 있거나 아니면 용접한 부위가 있으면은 이 부분이 만약에 중간 붐대 하나만 교환을 하게 되더라도 비용이 굉장히 비쌉니다. 네, 그래서 저희도 구매하기 전에는 다 붐대 쭉 다 뽑아갖고 어디 하나 터진 데 있나 아니면은 휜 데 있나 꼼꼼하게 다 체크하고 살 수밖에 없어요. 네, 이건 구매자들도 마찬가지고 저희가 구매할 때도 마찬가지로 좀 필수 사항으로 좀 봐야 되는 것들이고요. 지금 붐대 쭉 다 펴서 했고요. 1단, 2단, 3단까지 폈어요. 4단까지 뽑았습니다. 네, 5단, 6단은 굳이 안 뽑으셔도 된다 그래서 이따가 확인할 예정이고, 지금 다 그리고 사이사이 턴테이블 잘 돌아가는지 확인해야 되고요. 저기 이제 감속기들이 다 달려있기 때문에 감속기 같은 부분들이 만약에 고장이 났을 경우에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저희 위쪽에 실린더들 꼼꼼하게 다 체크를 해야 됩니다. 네, 이분들 요 차량으로 저희 손님께서 구독자님이신데 계약을 하실 거고요. 요 차량 잘 미비한 부분 있으면은 다 체크해서 수리 다 해서 출고시킬 예정이십니다. 네, 이음트럭은 이렇게 꼼꼼하게 다 체크를 하니까요. 특장차건 일반 카고차, 윙바디, 암롤 트럭 어느 거 하나 뭐 다 취급을 하니까요. 판매하시는 분도 연락 많이 주시고요. 구매하시는 분들도 연락 주시면은 제가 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